우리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그 사람과 같이 생활하게 되었을 때 이런 말을 종종 하곤 합니다. 그 사람 멀리서 보는 것과 가까이서 보는 것이 많이 다르던데 라고 말입니다. 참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사람을 가까이서 겪어보니 생각했던 것과는 다른 부분이 많다는 뜻입니다. 실망하기도 하고 때로는 참 의외로 좋은 사람이라 하고 칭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그 사람 생긴 것과 다르게 참 좋은 사람인데 라고 말할 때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어떤 사람을 멀리서 단순히 그냥 외모로 판단했던 것과 실제로 그 사람을 가까이서 경험한 뒤에 판단한 것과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때로는 실망하기도 하고 때로는 의외로 그 사람을 칭찬하기도 합니다. 이것을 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어떤 사람에 대해서 아는 것과 그 사람을 아는 것의 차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어떤 사람을 외모로 판단할 때는 그 사람에 대해서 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안다라는 말은 외모에서 풍기는 이미지, 그 이미지를 종합해서 나름대로 그 사람을 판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와는 달리 실제로 그 사람과 함께 살면서 이야기하고 겪어보면서 그 사람을 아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그 사람을 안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경우가 그 사람을 정확하게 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그 사람에 대해서 아는 것보다 그 사람을 겪어보고 아는 것이 더 정확하고 진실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오해하는 경우도 훨씬 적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편 기자 아삽은 다윗 시대 때 수석 궁정 악사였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대성가대 대장 겸 지휘자 정도 되는 그런 위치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이러한 아삽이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분에 대해서 아는 얄팍한 지식만 가지고 있다가 실족하여 넘어질 뻔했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종종 사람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면 오해하고 함부로 판단하는데 하물며 하나님에 대해서는 더 자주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크신 하나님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안다고 하지만 실제로 그 하나님을 오해해서 우리 마음에 큰 시험을 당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아삽이 그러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에 대해 오해했더니 악인과 의인의 모습을 보고는 실족하여 넘어질 뻔했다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악인들은 물리치시고 마음이 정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들에게는 선을 베푸시는 분인 줄 알았다라고 고백합니다.
물론 여기서 아삽이 안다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는 과거 자신들의 조상들을 통해 그리고 토라를 통해 하나님은 악인들을 벌하시고 의인들에게 복을 주시는 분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 하나님을 만나보지는 못했지만 그렇게 알고 믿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던 아삽이 다윗 궁을 나와서 세상을 보니 온통 부조리 투성이었습니다. 아삽은 어떤 부조리를 이 세상에서 보고 실족하여 넘어질 뻔했습니까? 바로 악인들이 형통하고 의인들이 이 세상에서 고통받는 현실을 보았을 때에 실족하여 넘어질 뻔했다고 고백합니다. 본문 4절부터 12절까지 보시면 아삽이 실제로 보았던 악인들의 모습을 기록합니다. 이들은 본문 6절 말씀처럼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며 강포가 그들의 옷인 사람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8절과 9절 말씀처럼 능욕하고 악하게 말하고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는 이들입니다. 심지어 이들은 악을 행하면서 하나님이 어찌 이를 알냐, 지존자 곧 하나님에게 지식이 있으랴 라고 하나님을 조롱하는 참람한 말들을 쏟아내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과거 다윗 시대 때도 있었지만 오늘날에도 여전히 이러한 사람들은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들은 교만하고 악을 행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욕하는 것을 그렇게 당연하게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문제는 이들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산다는 데 있습니다. 시편 기자 아삽은 이러한 악인의 형통을 보면서 마음에 실족하여 넘어질 뻔했던 것입니다. 본문 4절에 보시면 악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다 그렇게 말합니다. 심지어 이들은 다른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을 전혀 받지 않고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누리고 살아갑니다. 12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는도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던 아삽은 이러한 악인의 형통함을 보면서 마음에 큰 시험을 받았던 것입니다. 왜 이들은 이 땅에서 망하지 않고 잘 먹고 잘 사는지에 대해서 의문이 들었고 이를 해결할 수 없어서 마음에 큰 갈등을 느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갈등의 중심에는 질투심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3절에 보시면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오만한 자, 곧 악인을 향한 질투하는 마음이 갈등을 일으켰고 그것이 커지면서 실족하여 넘어질 뻔했다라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이 세상의 번영에 눈이 멀게 됩니다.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번영을 누리는 이들을 보면 마음에 큰 시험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에 질투심과 시기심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악인들의 참모습을 보지 못하고, 그래서 그들의 외모만 보고 그들의 어떤 이 땅에서의 번영만 보면서 질투심을 느끼게 된다는 말입니다. 이러한 질투심이 커지면 시험을 받아 넘어질 수 있는 것이 연약한 우리의 모습입니다. 칼빈 선생님은 기독교 강요 서문에서 하나님을 아는 것과 아는 지식과 인간을 아는 지식은 연결되어 있다. 어쩌면 그것은 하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을 알면 사람을 제대로 보게 되고 사람을 알게 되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간다는 것입니다. 본 시편 기자 아삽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에 사람에 대해서도 깊은 이해가 없었습니다. 그가 사람을 보는 시각은 지극히 세상적이고 정욕적이었습니다. 세상의 기준인 잘 먹고 잘 살고 건강한 것만 가지고 사람을 판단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좁은 시각으로만 사람을 보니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악인들은 복받은 사람들이고 그들이 형통의 복을 누린다라고 착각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인간의 좁은 시각으로 인해 시기하는 마음이 생겼고 질투하는 마음이 생겼고 하나님을 오해하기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만 합니다. 오랫동안 교회 생활하면서 관습적으로 배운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내가 그분을 경험하고 그분을 알아가야만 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성경에서 안다라고 하는 이 말은 히브리어로 야다라는 그 단어를 쓰는데, 이 단어는 지식적인 것만 의미하지 않고 경험적이고 근원적인 앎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는 남녀가 결혼해서 함께 살면서 서로를 알아갈 때, 부부가 서로 알아갈 때 그것을 야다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실제로 하나님을 만나서 그분을 경험해야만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만남으로 알게 될 때 이것을 야다라고 말하고 실제로 그분을 안다, 그분을 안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식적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은 제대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오해하고 이렇게 오해하기 때문에 사람에 대해서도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시기와 질투심만 가득하게 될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 17절은 시편 73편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이고 전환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17절을 중심으로 앞부분은 1절부터 16절까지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한 아삽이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실족하여 넘어질 뻔했다는 그런 내용이고, 뒷부분 17절 뒷부분인 18절부터 28절 여기 끝까지는 하나님을 바로 알게 되어서 모든 오해가 해소되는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곧 악인과 의인의 실존과 그 결말을 정확하게 보고 하나님을 알고 믿는 성도가 얼마나 복되다는 사실을 고백하는 내용이 뒷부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17절은 어떤 내용입니까? 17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여기서 그들은 악인과 의인을 말합니다. 갈등하고 있던 아삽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악인과 의인의 종말을 정확하게 보았고 깨달았다라고 고백합니다. 성도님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성소는 어디를 뜻하고 있습니까? 아직까지 성전이 세워지지 않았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났던 처소는 성소였습니다. 물론 레위인을 제외한 다른 지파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함부로 여기에 들어갈 수 없었지만 이곳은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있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주는 거룩한 장소였습니다. 아삽은 이렇게 거룩한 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그분이 누구신지를 알면서 악인과 의인의 종말 또한 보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거룩한 성소가 있어야 합니다. 과거 다윗 시대 때는 예루살렘에만 성소가 있었지만 오늘날 거룩한 성소는 어디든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4절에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가운데 있는 거룩한 대제사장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우리에게는 거룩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기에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4장 16절에 보시면, 히브리서 4장 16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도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다윗 시대 때는 오직 성소에서만 레위 지파 가운데서도 아론 자손 가운데 세워진 대제사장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것도 직접 나가지 못하고 대제사장의 도움을 얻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이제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어느 누구나 그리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를 예배하고 만나는 그곳이 거룩한 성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소가 우리에게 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알 때는 하나님과 사람을 오해했지만 이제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경험적으로 알고 그래서 내가 누구인지 알게 되는 그러한 은혜를 또한 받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에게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마련해 놓으신 거룩한 성소가 우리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이곳이 거룩한 성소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집에서 아이들과 함께 모여 예배하는, 우리 자녀들과 함께 모여 예배하는 그곳이 거룩한 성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매일 시간을 정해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그 기도 시간, 아니면 새벽 제단을 쌓는 그 시간이 거룩한 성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성소가 우리의 삶에 많이 있게 될 때에 성도는 하나님에 대해 아는 지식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됩니다. 성도님들, 부디 바라옵는 것은 이러한 거룩한 성소를 예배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시면서 매주 드리는 주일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예배, 그리고 매일 드리는 새벽 예배가, 또 우리 삶에 드리는 삶 속에서 그 모든 예배가 하나님을 실제로 경험하는, 하나님을 실제로 만나는 거룩한 만남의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생활 속에서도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기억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거룩한 성소가 우리 삶에 온전히 자리 잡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저기서 악을 행하면서 잘 먹고 잘 사는 저 사람들이 실제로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는 잘 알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7절을 전환절로 해서 18절부터 말씀을 보시면 아삽이 전에 그토록 부러워하며 시기했던 악인들은 결국 망할 인생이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18절 보시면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이 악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파멸할 뿐만 아니라 그들은 마치 이 세상에서 꿈꾸는 자처럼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그 꿈을 깨게 하시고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라고 오늘 본문 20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성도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 세상에서 고난을 받기도 하고 어려운 일을 만나기도 하고 정말로 때로는 그 고난 때문에 힘에 겨워 고통받고 넘어질 수도 있는 그 성도, 그 성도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한마디로 오늘 말씀 보시면 그 성도는 참으로 복되다라고 말씀합니다. 23절과 24절을 보십시오. 항상 주께서 성도의 오른손을 붙들고 계시고 뿐만 아니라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해 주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해 주시는 그 영광스러움이 성도에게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들도 성소에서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셔서 아삽과 같이 이러한 고백을, 이 성도가 참 복되다는 이러한 고백을 우리 모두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이 땅에서 비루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 할지라도, 고난 가운데 우리 삶이 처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알고 그분을 믿는 성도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주신다는 이러한 복됨을 우리 모두가 다 함께 깨닫고 그 복됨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어쩌면 1절부터 16절까지 나오는 아삽처럼 우리들도 이 땅의 번영과 악인들의 형통함을 보고 부러워했지만 이제는 악인들의 형통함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서의 복은 잠시 있다가 다 사라질 것이고 이 땅에서 누리는 번영도 영원하지 못할 것이고 일시적이고 꿈같이 다 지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나의 기업으로 나의 소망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은 이러한 고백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 28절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련해 주신 그 거룩한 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이렇게 하나님이 나의 복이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복이라고 그렇게 고백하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들도 아삽처럼 이 세상의 번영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나의 소망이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큰 복이라고 그렇게 고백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